한규 오빠가 줬었어?
한규 오빠가 좀
네, 여기 옆에 있을게 그럼.
다가 막판에 효준이 <laughs> 뭐 하라 해갖고. 오늘 먹죽이야?
응. 나 기대하고 왔어.
<laughs> 진짜? 야요. 오랜만에.
빠르다. 오! 오! 엄지민?
아니니까.
엄지민 아니야?
응.
야, 찍었어?
네, 찍었어.
나이스.
좋지?
응. 엄지민이 넣은 거야?
엄지민이 넣은 거 아니야?
모르겠어. 확대가 안 돼 있어서 갖고. 근데 우리 초반은 안 찍고 있었는데 다행히 찍어서 다행이다.
그니까.
세윤아, 내가 찍을까?
아니 아니 놀아 놀아 놀아.
응? 강한 나 아까 한기 오빠 말동무 해달라 해서 있었던 거야.
응, 지금 내가 말동무 하는 중.
그래?
너네 빨리 빨리 응원해, 응원. 치어리딩.
아니 놀아 놀아. 아 놀아도 돼 놀아도 돼.
뭐야?
어.
오 많이 먹었어?
놀아도 된다는 거 우리가 말해야 돼.
뭐 많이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
<laughs> 오빠!
<laughs>
놀아도 된다는 건 저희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뭐라고?
그치?
뭐?
그니까요.
얘 생각해보면
맞네? 듣고 보니까.
왜 왜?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아 쏘는데. 아 또 말렸네. 아, 아.
근데 우리 이번에 좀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 왜냐면 아까 우리 지금도 늦게 시작했고 아까도 처음에 시행착오가 조금씩 있었어.
응. 괜찮아. 와우. 와.
가위바위보. 와.
그러게.
그치.
같은 미용실?
됐다 됐다. 또 이상한 거 알려주지 마. 알았어, 나, 나 경기 좀 보고.
아, 한수 오빠 부럽다. 졸업, 졸업 요건을 다 채운 거잖아, 어쨌든 간에.
왜 부러워?
<laughs>
어? 골이 먹혔어.
안 돼.
에?
먹혔어?
네.
네.
에헤이, 내가 어떻게 먹었지?
몇 대 몇이지, 그러면?
아, 이 대 이, 이 대 일.
이 대 이?
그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라고 강조했어.
어, 한 사람당 하나씩.
<laughs> 현민 오빠가 강조해서 전달해준 거야.
우리가 노래를 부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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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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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김우성!
오.
일, 이 쿼터 누가 찍었어?
일 쿼터 제가 찍고, 이 쿼터 한기 오빠가 찍고, 삼 쿼터 재현이, 세윤이.
아하.
근데 이 삼 쿼터 시작하기, 시작한지 몰랐어가지고 한 오 초 못 찍었어요.
받아줘, 받아줘. 야, 거기서 뛰면 뭐 어떻게 되냐?
<laughs>
받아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건우야. 어디까지 와야 돼, 지금, 야. 야, 건우야!
아이고.
뛰어, 뛰어, 뛰어! 가운데 있다!
어?
어, 너 나온다.
나.
<laughs> 야, 되게 귀여웠어. 너가, 어?
아!
아, 웃겨.
이게 진짜 기마즈이지.
아, 너무, 너, 순간, 나도, 어?
<laughs> 그러니까 들어왔는데 카메라 약간 날 보고 있는 거야.
너도, 어? 진짜 귀여웠어.
아.
아, 웃겨.
좀 앉아서 볼게.
네.
야, 이거 의자가 내리막길이야.
<laughs> 그치, 그치.
이거 왜 이래?
뭔가 부셔질 것 같아. <laughs> 쟤네 웃을 때 되게 까르르 웃지 않아? 까르르.
아. 오, 나이스. 좋아, 좋다, 좋다. 안 돼. 오.
말해도 괜찮아. 말해도 괜찮아.
말해도 괜찮. 아까 말 너무 많이 했어요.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오빠 그 음소거 해주면 안 돼요?
왜?
일, 이만?
창피해요, 살짝.
그리고 한기 오빠랑 할 때도 말 너무 많이 했고 아까 첫 번째 할 때
무슨 말을 그렇게 많이 했어? 막 연애사 이런 거 얘기했어?
아니 그건 아닌데 좀
아, 그럼 그럴만.
너네 이거 뭐야? 팀 짤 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 이거 음소거하고 올린 게 아니라 이거 너네가
엎었다 뒤집었다 아래.
그게 뭐야?
너네가 올리는 거야지.
그러면 음소거도 우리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어, 야 좀 기울었냐 이거? 안 기울었어?
엎었다 뒤집었다 위에.
음
엎었다 뒤집었다 아래.
진짜 진짜 진짜.
지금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내가 객관성이 떨어졌나?
야 기울었나 안 기울었나 잘 봐봐. 박수현 맨날 기울어서 찍잖아.
잘 찍고 있, 있어요. 아, 세윤이가 자꾸 이거 손잡이를 자꾸 찍어가지고 그랬었던 건데 고쳤어요.
아, 아.
헐, 나도 맨날 그렇게 찍어.
오케이 염자 가자.
그렇게 짜, 찍으면 엄청 흔들리고 점점 기울어 카메라가.
이겨야지. 염자 이겨줘 이겨줘 이겨줘. 오케이 오케이.
어어, 이 봉을 잡아야 돼.
근데 우리 얼마 전에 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는데 우리 중학교 동창이었다.
진짜? 같은 중학교 출신이야?
너네 둘 다 너네 둘 다 강릉이야?
얘 강릉 사람이잖아, 얘는.
동생인데 중학교가 같았어.
헐, 대박.
너네 그러면 같이 다녔을 거 아니야?
그니까.
그러게, 일 년 차이니까.
너 손동현 쌤 알아? 어, 알아. <laughs> 담임이었어.
진짜?
어.
뭐가?
어, 우리 같은 중학교.
걔 생각보다 인기 많았잖아.
아 진짜?
맞아. 은근 츤데레?
어.
맞나?
자.
서로 겹친이 있겠는데?
맞아.
그러게, 겹, 오.
어? 겹친? 누가 있지?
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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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리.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하셔?
손석기 쌤.
어어어어.
아, 나 저 회색깔 옷 입은 사람, 와, 되게 효준이랑 닮았다 라고
뭐지? 역사, 역사,
어.
역사쌤.
생각했는데 효준인데?
역사사 맞지?
<laughs> 옷 언제 벗었대?
왜냐면 석기 시대라 놀렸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분도 인기 많았어.
맞아. 그 두 분이 인기 제일 많았어.
젊어서 인기 많았어. 맞아.
근데 그 두 분 아직도 같이 다니시는 나 알바할 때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어.
진짜? 그러면은 이 년 전이면은
누가 불
그쵸, 냄새나죠?
그러니까 나도.
어, 나 아까 구급차 지나가던데 이 근처인가? 그치, 탈내가 엄청 심하지.
이 년 전, 이 년 전이면은 스무 살.
그럼 꽤 오래 같이 다닌 건데?
그니까. 그리고 결혼도 하셨잖아, 성공해서.
같은 중학교. 아, 진짜?
아이고.
애기도 두 명 있어.
<laughs> 너무 비었는데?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그 행복일기 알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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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어어어.
야, 연기 차는 것 같지
이걸 아는
아니, 근데
않아?
사람이
뭔가.
행복일기 그
어, 아니, 아까
음식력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고등학교
구급차랑 그런 거,
딱.
진짜?
어, 그분이 쌤.
나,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여기 근처 불났나 봐.
나 누가 줄 달아놓은 줄 알았어. 쫙.
근데 되게 나는 내 머릿속에 되게 좋은 쌤이라고.
맞지? 이렇게 현우 쭉.
잘하긴 했는데 뭔가 난 축구 못할 것 같아.
진짜? 아,
나도.
나 저런 짓을 못할 것 같아.
모르겠어. 난 되게 착하셨어.
아, 근데 너였으면 학교생활 잘해가지고 볼만했겠다.
반장쌤.
우리 때는 진짜 망나니들밖에 없어가지고.
장난치셨는데?
근데 그 위에가 그 위에 그
어떡해.
아, 냄새.
어, 추워.
약간 그런 게 있었잖아. 일진이 아니라 뭐라 그래.
좋아?
그 선배 뭐 약간 이상한 그런 거
뭔가 쌀쌀해졌어.
아,
그런 무리가 있었잖아.
어,
어,
수비해봐, 수비.
너도 알아? 우리 때, 우리 때 애들? 어, 있지, 있지.
어,
강전 오고 막.
어.
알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혹시 김혜정?
김혜정? 성 모르겠네.
그럼 누구였지? 신재승?
어,
최영주?
그, 그분은 그 내 친구의 오빠라서 아는
어. 응. 아, 맞아, 맞아. 여동생 있지.
어?
근데 재승이 착해.
어?
근데 무서워 보이긴 하는데 그
아, 아, 나,
어?
무리 중에선 제일 착해.
오. 오.
김민석, 신윤상, 개구리?
아, 네, 그 롱스톤인가? 그 롱스톤 출신 무슨 개그맨인가? 아, 맞아. 그, 그, 그 사람이 그 사람이구나.
내가 졌다.
어? 아, 다행이다.
오케이.
그 이걸 전, 어, 뭐 여튼 전남친구고.
응, 응, 응.
근데 뭐 잠깐?
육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laughs> 뭐야?
얘기했지, 너가 맞아.
맞아.
안 먹죠.
그때는 몰랐겠지? 그런 거.
아, 죄송해 또.
그치. 근데 점점 크면 점점 그
어디가? 아,
관상이 좋은 거야. 음,
약간 이런 느낌?
오, 약간 그,
난 걔랑 초등학교 때부터 반장이었는데. 뭐야?
가꼬이, 가꼬이.
현우는 어디 갔어? 현우는 왜 혼자? 야, 현우!
하나가 뭐야?
왜 혼자 거기 있어? 일로 와!
어.
오호.
오.
야, 공격팬사 저 정도 해줘야지.
우리 몇 시에 시작했지? 삼 쿼터?
모르겠는데?
아 진짜?
한 십 분 남았나?
떨어질 때 좀 아플 것 같은데?
십 분?
<laughs> 아 나도 아플 때는 있지.
여덟 시에 시작 맞추지 않았을까?
존나 아프니까 안 하는 거지.
한 오 분 남았어.
잡네. 누가 치는 거야?
안 돼! 안 돼!
오호. 오!
나 앞으로 가야 돼.
우리 매니저들, 애기 매니저들이야 지금. 선배들한테 좀 배우란 말이야. 너네 지금 일기야 일기.
애매, 애매.
너네 이기고. 오케이?
너네 이기야?
그런가 봐.
너, 너도?
이기지, 이기.
지민 언니 뭐야?
그러게, 지민이는 몇
지민이.
일, 일 점 오 기, 일 점 오 기.
기예요?
점오 점오.
점오, 점오기? 아, 나, 여기 무릎에다 핫팩 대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근데 너네 땐 그런 일진들 없었어?
우리?
근데 왜 우리가 훈련이
무리는 있었어.
우린 있는데 우리처럼 심하진 않았다.
어. 우리, 그래, 그런, 어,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여유가 우리 너무 세. 우리는 볼 잡으면은 여유가 존나 없어.
약간 근데 이제 물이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도 천천히 하고 하면은 다
심하게 막 그러진 않아.
이준범 알아?
할 수 있는데 너무 붙었다고 생각하고 막
홀트 안경 쓴 일진.
너무 여유가 없더라.
들어봤는데?
어,
진짜?
어.
근데 약간
아,
보면은 알 수도 있고.
까비.
왜, 왜?
정경수.
어? 얘 그런 얘기 막 해도 돼? 여기 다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진짜.
뭔 얘기하는데?
아무도 몰라.
비밀 얘기요.
우리 중학교 때 얘기인데?
얘네 중학교 동창이래요.
뭐 알아.
알아.
같이, 같이 들었잖아.
같이 들었나? 아, 미안해, 집중을 안 해가지고.
근데, 어? <laughs> 아니다.
왜, 왜, 왜?
끝나고 얘기하자. 아.
오케이.
근데 그 우리, 그 우리 애들이랑 친한 건 있어. 뭐 놀, 그냥 장난 이제 그런 짓은 안 하고.
야, 다음 판 베스트로 한번 나가보자고. 베스트 꾸려봐.
그 여자애들이 그 우리 애들이랑 친하니까 같이 이제 논 거야.
얘들 진짜 체력 좋다.
수준이 집 갈 거야.
웃기다, 웃겨.
아니, 그럼 우리 축제 때도 갔겠다.
아니 놀러 갔는데.
그치. 언니 뭐,
너 축제 때 뭐 했어?
마이크 오빠 간다.
축제 때?
응.
기억 안 날걸?
기억 안 나?
아니, 그,
아, 내가 기억 못 한다고?
오케이.
어, 못할걸?
뭐 했는데?
나 이 학년, 이 학년 때인가?
오.
이 학년 때는 안 했나?
아니야, 했어. 내가 삼 학년 때 했는데.
와!
일, 일 학년 축제, 이 학년 축제, 삼 학년 축제 따로 했나?
뛰어!
아.
내가 춤춘 건 기억나는데 뭔가 다 아는 애들이었던 것 같아.
가! 가!
그치, 그니까.
그치?
뭔가 앞에서 앉아있는 사람들이 선배들이었다는 그 그냥 애들 애들 앞에서 따로 있나 봐.
응. 나 작년에 율곡초 갔었어. 동생 졸업식.
헉, 진짜?
오.
나이스 영민.
이제 중삼 졸업했어.
나의 그 학교 루트를 다 따라와가지고.
오호.
아, 나도 언니.
아, 진짜?
언니
아, 언니도
어이구, 어이구.
어.
오! 오!
야, 패스 줘봐, 패스 줘봐. 기범이 줘봐, 기범이. 오케이.
초등학교는 어딘데?
나 율곡초.
아니, 초.
너는 교동?
어, 교동. 교동 율곡? 거기서 딱 거기
오, 오.
맞아, 맞아.
오케이.
율곡초랑
달려.
오, 좋은데?
교동초랑 율곡초.
같은데?
응.
그 정도.
아잉?
아, 아, 맞네.
어.
패스야?
맞아. 교동초가 진짜 많았어, 율곡초는.
그니까, 그치. 교동초. 그냥 그 초등학교 친구들이 그대로
오, 오늘 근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맞아.
그러니까.
근데 내가 그 원래 공공통 그 주소가 아니야.
응.
근데 내가 일반동 말했나?
응?
일반동에 초등학교 살았거든. 근데 그걸 이제 주소를 안 옮기고 친구 집 주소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집, 그 친구 집이 내 집인 마냥
어.
안 돼.
주소를 한 다음에 그걸로 율곡초.
오, 야. 어?
어.
어?
왜냐면 아,
오잉? 어?
왜냐면,
내가 잘못 본 건가?
내가 이방동에 있으면은 소문이 있어.
다리 맞지 않았어?
아, 어, 나 뭔지 알아.
그러니까. 근데 잘 안 보였어. 이쪽, 이거 화면으로 봐갖고.
누구지?
약간 교동하면은 약간 애들끼리 잘
그 소문이 있었잖아.
현기 오빠?
노는 느낌인데 거기는 약간 아 그때 페북 육 학년 때 페북 보면 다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어.
걔네 강주잖아.
어.
<laughs> 맞지?
뭐, 뭐, 대광동도 있고,
진짜?
대광동, 대, 대강중, 뭐, 대율고 뭐 이런 거 있었잖아.
몰라 몰라.
그런 거 있었어. 그 무리 애들끼리 소문 키워가지고, 어, 페이스, 페이스북에 올리고.
아 진짜? 근데 뭔가 남자애들 그 우리 페이스북 배경 사진 보면 항상 그 다 위에 발가벗거나 아니면 바다 앞에서 찍은 거 알아?
차. 괜찮. 괜춘 괜춘. 괜춘 괜춘.
이러고 <laughs> 혼자 알지?
에이.
그거 강릉이 다 국룰이야.
남자들. 그니까. 그니까 유튜브에 그치.
本当。
남자들이란
俺ここの舞台だわ。
아,
하.
リサがつむる。
너가 너의 부타이야?
うん、舞台だ。
몰라. 나, 왜냐면 내가 전남친이
ゴーゴージャイアンツ。
자이언츠잖아이.
あ、すいません。
에프씨 혼 데스.
はい。ゴーゴーエフシーポン。
내가 정확하게
혼 데스 혼.
あ、すいません。
이게
ゴーゴーエフシーポン。
중삼 때부터 중일 때까지, 아니 중삼 때, 그러니까 대학교
니케.
蹴ろうとしない。
어, 삼 년은 아니고 중이 때부터 그러니까
ジャイアンツと。
本日はどのようなご用件で？
중학교 때만 알고 지금
あー、美容室。うーん。
カットですか？
はい、カットお願いします。
どれぐらい切りたいとかあります
カットですか？本当ですか？
ええ、はいはい。
カットですか？本当ですか？
아니 그게 전부터 화요를 나한테
いちセン チ。
あれ、センチ。
저렇게
はいはい。
あ、혹시退席としていいですか？
先生、えー、大丈夫かな。
あー、じゃあしますね。
あ、えお金ないです、
내가 뭘 물어봤는지?
あー、いいです。
私。
無料です、無料です。
あ、無料ですか？
無料退席します。
あるよ、日本無料のアプリが。
물어봤는지 뭐 관련이 있었나 봐. 근데 그 사람이
あれ、ミニモ。
エプリ
ミニもね。
ミニモ
ミニモ라고 하는 なんていうの、
그놈이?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기억이 안 나한테
ミオシルの
うん。
名前
卵。
가오
そう、あの、ミヨンサミヨンサの、なんか、なんて言ったらいいの？
卵卵うん
なんか、エギ
比喩、比喩、そう、エギミヨンサが、
うん。
막 이런
ヨンスプしたいから、
제비,
あー、あー、
맞긴 한데
無料で。
あー、練習、練習。
そうそうそう。
あー、わかった。
だから無料で切ってくれる。
あー、これはちょっと。
えー、それはちょっと。じゃあミニモのお客様でよろしかったですか？
はい。
はい。
내가 뭘 물어봤는지 물어봤는데 되게
おね、お願いします。え、待って待って待って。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막
不満不満不満不満不満。
あ、不満不満爆発。